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클라우드 서버에 그누보드 5를 IP로 접속하는 것까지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 NGINX에 도메인을 연결하고 그리고 SSL 보안 인증서까지 설치해서 HTTPS로 도메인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도메인 관리하는 그 사이트에서요. DNS 레코드를 추가합니다. A 레코드에 골뱅이. 이 골뱅이는 이 한글 101.com, 여러분의 도메인이죠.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IP는 라이트세일에서 생성했던 요 13.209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IP는 다르겠죠. 이걸 복사해서 넣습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새 레코드 추가해서 CNAME www에 한글101.com 이라고 입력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해서 우선 서버에서 설정할 부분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Sudo, 이제 NGINX 설정으로 가야죠. Sudo vi etc 밑에 nginx 밑에 또 sites enable 밑에 default 썼죠. 여기에서 이렇게 listen 80만 남겨놓고 이렇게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루트 디렉토리는 홈에 우분투 밑에 그누보드가 맞고요. server name은 저는 지금 한글101.com이죠. 한글101.com 그리고 www.한글101.com입니다.
여기서 80으로 접속하는 설정은 이렇게만 해주면 되고요. 다시 sudo systemctl restart nginx라고 해줍니다. NGINX 설정을 바꿨기 때문에 다시 restart 해줍니다. 그리고 이 nginx의 상태를 봅니다. status nginx, 예, 잘 실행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 certbot이라는 명령어를 쓰기 위해서 예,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는데 sudo apt install certbot 라고 컨트롤 L로 화면을 지워줬고요. Certbot 명령은 여기서 sudo를 써야죠. Certbot 마이너스 마이너스 nginx 라고 치면 실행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 한 가지 더 설치해 줘야 될 게 sudo apt install python 3 certbot nginx를 하나 더 설치해 줍니다. 네, 오케이 해주고요. 다시 컨트롤 L로 화면 지우고 sudo certbot 하고 또 nginx 옵션을 칩니다. 아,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이메일을 입력하라고 나오죠. 네, 뭐 사용하시는 이메일 뭐 넣습니다. 그리고 뭘 읽어보라고 나오네요. Yes, yes. 여기 보시면 이렇게 1번, 2번을 따로따로 설치하게 되어 있죠. 아, 그냥 C로 cancel로 나오겠습니다. 이건 두 개의 도메인을 한 번에 하나의 그 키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sudo certbot 마이너스 마이너스 nginx 마이너스 d 한글 101.com 그리고 마이너스 d www 한글101.com 그럼 과 같이 실행해 줍니다.
네, 지금 뭔가 예, successfully 해가지고 나오죠. 컨트롤 L. 여기서 NGINX 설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Sudo vi etc의 nginx 밑에 sites enabled의 default 설정 파일 보면 아까 listen 80이 없어졌죠. 이게 없어졌고요. 이게 보시면 listen 443 이게 지금 SSL HTTPS로 들어오는 접속이 이렇게 설정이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글 www.한글101.com으로 오면 HTTPS 주소로 이동해라 라는 명령, 또 한글101.com으로 오면 HTTPS 주소로 이동해라. Listen 80으로 왔을 때 80번 포트로 접속했을 때 예, 이렇게 HTTPS 주소로 이동시키게 하는 걸 알 수 있죠. 예, 빠져나온 다음에요. 정말로 접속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TTPS 한글101.com. 왜 안 될까요? 이유를 아시나요? 네, 아까 보시면 네, AWS Lightsail에서 관리에 네트워킹 들어가시면 SSL은 443 포트를 이용합니다. 지금 여기 443 포트가 열려 있지 않죠? 이걸 생성을 해줘야 됩니다. 443 열어줬죠? 다시 새로 고침. 아, 이제 열렸네요. 그리고 www도 접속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접속이 잘 됩니다. 아, 이것으로 그 NGINX의 도메인을 연결하는 것과 DNS의 그 레코드를 추가해서 연결시키는 방법, 그리고 SSL 보안 인증서를 발급해서 HTTPS 주소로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 이것으로서 그누보드 5를 설치하고 또 MySQL, NGINX, PHP와 연동하여 도메인을 연결시키고 또 그곳에 SSL 보안 인증서를 발급받아서 HTTPS 주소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